새로함. 이 왼쪽엔 12월 18일 넣고 이거는 12월 2일 날 오른쪽은. 얘가 좀 오래된 거 12월 2일 날 넣었으니까. 네. 지금 상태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흙이 포실포실하고. 여기다 음식물 넣어도 되겠는데? 좋습니다. 예. 넣어도 될 것 같고, 이쪽을 보면, 어이구, 여기는 약간 덩어리가 보이네. 풀어진다. 확실히 이 창문 쪽에 있는 게 흙이 햇빛이 들어와서 그런지, 이건 뭐냐? 아, 사과 꼭지. 흙이 덜 축축해요. 네. 이게 좀 덜 되긴 했네, 아직. 아직 남아있어. 18일 딱 열흘 된 거구나. 보름은 돼야 되는데. 여기 4도밖에 안 돼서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촉촉합니다. 이쪽 흙은 좀 애매하네, 흙기가. 덩어리도 있고. 이쪽은 12월 2일 날 났으니까 오늘 28일이니까 26일 된 거, 한 달 좀 안 된 건데 이쪽 흙이 좋습니다. 왼쪽은 힘들고 오른쪽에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밀어서. 흙이 좋습니다. 참 신기하게 시간이 지나면 날씨가 추워도 이렇게 한 달 정도 되니까 다른 음식물도 넣어도 될 정도로 흙이 상태가 되게 좋아져요.
자, 음식물 쓰레기 갖다 버리지 않고 이렇게 집 안에서 해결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들고 나가지 않아도 되고 친환경적이고. 아, 음식물 갖다 버리는 거 보면 무서워요. 무서운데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. 여기다 해봐야지. 21일. 이 음식물 쓰레기 일주일 동안 모은 거 약간씩 살짝살짝 부패가 되기도 했는데, 고구마 쪄서 먹고 그 껍질 썩은 거 발려낸 것들, 이런 거, 버섯. 지금은 살짝 상한 상태, 썩고 있는 상태. 모으면서 이게 이렇게 좀 뚜껑을 덮어놓아서 덮어놓을 땐 괜찮은데 이렇게 열어놓으면 냄새가 좀 납니다, 지금. 근데 이렇게 냄새 나는 것도 신기하게 흙과 섞이면, 이거는 발효제, 흙과 섞이면 냄새가 없어져요. 오늘 다 장갑으로 하네. <laughs> 이렇게 잘 부숴주면 부숴줄수록 좋습니다. 이게 한 400g 정도 되더라고요. 이렇게 장갑 끼고 섞어주니까 골고루 잘 섞여서 좋네. 너무 널찍한데. 배추. 이런 걸 하다 보면 내가 뭘 먹는지, 내가 먹은 음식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왼쪽에 밀어놨던 거를 다시 이렇게 푹 덮어주면 그 음식물 상한 냄새는 거의 나죠. 그 다음에 구멍을 뚫어줍니다. 구멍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뚫어주고 두 개. 날짜를 써야지. 오른쪽에 12월 28일.